자, 사장님은 이렇게 건강해 보이시고 농가 소득을 위해서 휴일도 없고 월급도 없는데 웃통도 벗어 제키고 더운 날씨에 애쓰시네요.
아, 돈 없으니까 옷 안 입고 다니지, 그거.
돈하고는
<laughs>
관계없이 참 잘하시네요. 일을 어떻게 다 끌고 나가신대?
아니, 그러니까 아침 저녁 일도 하지요, 그냥. 아침 저녁 하고, 심하게 안 치고.
예.
그러고, 우리 나이 때들은 뭐 5년 지난 전에 많이 죽었더만, 어려서 좀 단련돼 갖고, 이 더위에도 그렇게 뭐, 너무 무서워서 일 못하지, 더워서 못하지.
근데 이렇게 큰 농장 기업을 몇이서 하시는 거야?
혼자 하지요, 혼자.
혼자? 기계화가 돼 있어요?
자동화.
그러시구나. 자동화 시스템이 돼서 백광고 능력이 굉장히 출중하신데 서로 협조해서 이끌어 가시는 거 보니까 대단하시네요.
그리고 댁에서 봤던 분인데, 양식거에서 좋은 일 많이 하고 있는 거지.
그렇겠어요. 저 혹시 제가 오늘 농장 조금 구경 좀 하고 싶은데, 앞으로 우리 축산업에 대해서 회장님의 고견과 이제 여러 가지 안을
예.
관련하여 광물질인 규산염제는 생산성 향상, 저탄소 축산 실현에 기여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천수란 제품의 공급 배경과 백광의 개발 좀 더 알기 쉽게 좀 여러 가지 말씀 좀 주십시오.
천수란 제품은 축산업에 대한 소비자의 주요 관심.
축산업에 대한 소비자의 주요 관심사는 축산물의 안전한 먹거리와 품질이며 축산 경영주 입장에서는 경영 향상 방안으로 사료비 절감과 사육환경 개선일 것입니다. 소비자와 축산 경영주에 모두 충족시킬 방법을 찾았습니다. 제품 천수는 미세한 광물 입자가 물에 분산되어 있는 현타액으로 가축의 생산 능력과 사료 이용률 향상, 축산에 발생되는 유해가스 저감, 연변 방지와 소화율 향상, 그리고 혈액 내 중금속 감소를 들 수 있으며 질병 발생률과 폐사율이 감소됩니다. 비육을 목적으로 하는 돼지와 소의 천수 제품 첨가는 유해가스 저감과 소화율 향상 등으로 인한 생산성 향상과 불포화 지방산 함량 증가로 육질 향상이 있어 2년 전 농장 실험을 마치고 제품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백광은 지속가능한 축산업을 위하여 더욱 매진하여 동물이 건강하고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 생산에 기여하겠습니다.
백광 천수 음수 사용 측정 소득 증대의 표현치는 있으신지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천수, 음수, 일반 지하수나 수도물에 5,000대 1을 희석 비율로 해서 자동 투약기가 설치되어 있는 데는 주기적으로 돼지들이 물을 먹고 나면 폐사율도 줄고, 가장 중요한 건 악취 감소뿐 아니라 증체율이 상승되기 때문에 출하율이 좀 빨라진다고 보면 됩니다.
네. 빨라지는 데에 그 소득 증대가 약 한 달에 일주일 정도가 출하가 빠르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는 얼마나 이익이 차이가 날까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그런 부분은 이제 1000두 정도, 비육사 같은 게 거의 다 한 600두에서 700두 정도로 됩니다. 그럼 세계 돈사라고 하면 한 2000두 정도가 되겠죠. 2000두 정도의 사료값은 한 8천만 원 정도로
네.
대략 소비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거기에 한 일주일이면 날짜 계산을 하면 한 달에 2000두면 8천만 원, 3000두면 1억 2천 정도 사료값 금액에 그쪽에서 한 6일째 일주일 정도 증차율이 빨라서 사료가 빨리 돼지가 출하가 된다고 보면 평균치만 한 3,000두일 경우에는 1억 2천 정도에 들어간다고 봤을 경우 하루에 한 400만 원꼴이 되거든요. 400만 원에 일주일이면 한 2천만 원 정도는 절감 효과가
백광 천수 음수를 축산농가에서 사용을 하셨습니다. 출하가 빠르니까 육질에 대해서는 비밀스럽지만 지금 장점 또 고객이 웰빙 식품으로 애호도가 높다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 점 한번 비밀스럽지만 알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그 천수 음수 먹고 출하한 돼지 고기를 삼겹살을 저희가 구입을 해서 시식을 한번 먹어본 경험이 있습니다. 한 10명, 15명이 먹어봤는데 가장 특이한 부분은 고기가 좀 상당히 연해요. 그리고 이제 프라이팬 같은 데 해도 냄새가 좀 안 나고 연기도 안 나고, 그 일반 삼겹살보다 붙질 않고 부드러운 감이 있고, 육질은 뭐 상당히 가장 쉬운 표현으로 김치찌개 먹는 거 마냥 고기가 이렇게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기회 있으면 시식을 좀 한번 해보셨으면 인정을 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 백광 사장님의 그 높은 축산업의 그 지식 능력을 사실은 어제 부숴 먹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인터뷰를 하고자 방문을 한 거고요.
네. 네.
그러나 직접 우리 회장님의 이 높은 지식 능력 또 품질 관리에 대해서 저보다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제 들었습니다만
고기가 맛이 있으니까 맛있을 거죠.
그 관리하시고 상품 가치를 높이시려고 애쓰는 그 지역 사회 경제 또 더 나아가서는 국가 축산업의 발전을 도모하시고자 하는데 그 지식을 배우려고 왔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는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그 수입품이 굉장히 좀 장악을 하다 보니까 농촌의 어려운 생활 여건에서 농축산 하는 사람의 어려운 점은 양보단 질을 좀 선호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고기를 해보니까 그래서 이제 저 앞으로의 계획인데요. 곧 실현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천수를 먹인 돼지 고기를 천수토크라는 브랜드로 해서 그거를 전국 네이버나 다음에 전국 네트워크를 해서 누구나 구매할 수 있게, 그래서 그런 유통 과정을 좀 계획에 있는데 거의 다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회장님의 추구하시는 사업 능력이 남보다 탁월하시다는 말씀을 지식을 알려주시죠.
그 홍성군은 이제 축산 중심군입니다. 전국 시장에서 축산 농가의 주변 환경에는 악취 냄새로 고질적인 문제. 그다음 축산 농가는 수입품으로 인해서 생산성이 저하되는 부분. 이 두 가지 팩트를 좀 정해서 계획하고 있는 부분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호응이 좋아서 그 먹은 소비자들이 군청에 행정지원과나 축산과 농작과로 전화를 직접 해서 고기 좀 어떻게 구입할 수 있냐. 그때 당시는 천수를 음수를 먹인 돼지고기가 시판이 안 된 상태고, 처음으로 시판됐던 고기를 갖다가 시식을 해본 결과 그쪽에서 이제 주문할 장소가 그때 당시에 없었어요. 그래서 군청에다 요청을 좀 했어요. 군청에 고기 좀 그 유통을 어떻게 구매를 할 수 있겠냐. 그때도 답변 안 됐었는데 이제 이게 돼지고기가 4개월 후에 출하가 되다 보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출하가 시점이 되다 보니까 다음 주부터는 충분하게 유통할 수 있어요.
예. 백광회사에서 천수 음수를 개발하고 만들게 된 동기는 또 무엇일까요?
이게 이제 미생물도 있고 음수도 있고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저희 제품은 광물에서 여러 가지 좋은 점을 추출을 해서 배합을 해서 특수 공법으로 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광물이라고 하면 이제 어떻게 보면 미네랄 종류인데요. 거기도 미네랄도 이제 마그네슘, 칼슘 마냥 추출률이 좋은 거를 추출을 해서 배합을 해서 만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타 제품하고 확연히 좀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모니아 가스 수치가 ppm이 대개 일반 농장에 봤을 때는 한 50에서 한 65 정도가 암모니아 수치가 나와요. 그래서 천수라는 제품을 먹인 이후 한 보름서 20일 정도 되면 암모니아 수치가 16에서 15 정도로 다운이 됩니다. 환경부에서의 암모니아 가스 기준치가 15거든요, ppm이. 근데 일반 농장에 한 50에서 60 정도 되는데 저희 천수 먹인 농장에 모니터링 한 결과 그거는 지금 15 정도로 현저히 다운이 돼서, 그러니까 주변에 암모니아 가스 안 나서 좋고, 아무래도 출하율 빠르고 육질이 좋아지니까 고기값도 좀 더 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축산업에 대해서 회장님의 천수란 제품의 공급 배경과 백광의
천수란 제품은 축산업에 대한 소비자의 주요 관심사는 축산물의 안전한 먹거리와 품질이며, 축산 경영주 입장에서는 경영 향상 방안으로 사료비 절감과 사육환경 개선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천수란 제품은 가축의 생산 능력과 사료 이용을 향상, 축산에 발생되는 유해가스 절감, 연변 방지와 소화율 향상, 그리고 혈액 내 중금속 감소를 들 수 있으며 질병 발생률과 폐사율이 감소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비육을 목적으로 하는 돼지나 소의 2% 첨가는 유해가스 저감으로 인한 생산성 향상과 불포화 지방산 함량 증가로 육질 향상이 있어 2년 전 농장 실험을 마치고 제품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현장을 직접 방문하시면서 개선해야 될 사항이라든지 발전 사항 방안이 있으시면 한 말씀 주시죠.
소비자의 소비 패턴은 위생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환경 친화적, 윤리적 생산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축산 내 쾌적한 사육 환경을 제공하여 스트레스와 불필요한 고통을 최소화하는 등 농장 가축의 복지 수준을 향상시키면 가축이 건강해지고 건강한 가축으로 생산된 축산물은 안전해질 겁니다.
이를 통해 축산농가에서는 안전하고 품질 좋은 축산물을 생산하고 소비자는 어려운 농축산가를 위한 소비 촉진 등 축산농가를 이해하는 상생을 실현함으로써 축산업의 새로운 도약의 계기를 마련하는 길이 선진 축산국으로 가는 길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축산농가가 현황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현대화 사업은 자본적으로 한계가 있고, 그래서 이 기존적인 농장에 악취 저감이나 육질 개선을 하기 위해선 암모니아 가스 수치 낮추는 방법 하나, 두 번째는 출하율이 좀 시기가 좀 빨라서 사료값 절감, 그 다음에 육질 개선으로 농가의 소득 증대, 이거를 이제 합리화해서 하기 위해 연구 끝에 천수라는 음수를 생산하게 된 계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 환경이라든지 축산업의 미래 산업을 어떤 전략으로 이끌어 가시면 좋을지 말씀 좀 해주시죠.
그것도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축산농가의 현대식 말고 옛날 구형 아날로그식 형태의 농장이 좀 서민층이다 보니까 많이 운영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육질 개선하고 출하율 빠른 거는 이제 음수를 먹으시면 악취 감소도 현재의 암모니아 가스가 한 58, 60 정도에 준하던 게 지금 한 15 정도로 다운된 건 실행한 농장에서 입증을 확실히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악취 감소는 주변 환경 개선은 좀 필수적인 것 같고, 저비용 고효율이라는 관점에서 그거를 좀 악취 감소를 하고자 하는 게 제 2차적인 꿈입니다.
그래, 회장님은 이런 육질 좋은 고기만 드시니까 얼굴이 빛이 나십니다.
네. 아,
네. 그리고 또 육질도 일반 육질하고 좀 다르다는 게 백광에 천수 음수를 해서 먹인 고기라서 그런지 향기도 틀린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제 견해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분명히 틀리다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고기를 구워서 먹어보면 대개 이제 이렇게 고기 굽고 한 3분이나 5분 정도 있으면 고기가 좀 굳어 있어요. 딱 하면 이제 고기가 좀 없고 부드럽다는 거. 두 번째는 고기 맛이 좀 연한 거, 냄새가 안 나고 생각 외로 향 연기 같은 거 상당히 좀 그건 뭐냐, 그 미네랄수, 그러니까 광물에서 추출된 그 음식을 먹으면 일단 좋은 물을 먹으면서 소화도 되게 건강한 돼지라 맛도 좋다 이렇게 유통을 점점 시키고, 또 수입, 우리나라는 수입품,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모든 게 수입 위주로 하다 보니까 지역에서, 예? 농촌 지역에서 농산물이나 축산물 같은 거는 유통하는데 상당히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수입 고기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고기보다 육질이나 품질 개선을 하기 위해서 이런 제도화를 좀 만드는 것이고요. 일단 고기 맛이 워낙 탁월하게 좋기 때문에 다른 데에 비해서, 그래서 그거를 좀 홍보화해서 전국 마케팅 시장에 좀 활성화시킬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고향은 어디세요, 원래?
고향 여기에요. 네.
홍성이셔. 광천 좋은 데 사시네. 그럼 자제분이 몇이요?
일남일녀
예, 함자가 어떻게 되셔? 이 선생님이.
이대한입니다.
이 선생님이 농촌의 기둥이 되셔서 미래를 이끌어 가시는데 희망적이네요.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점심 사시고 제가 그냥 뵙고 싶어가지고 좀 오시라고 했는데, 사실은 회장님도 몰래 찾아오다시피 했지만 질이라든지 지금 우리 그 천수 음수를 제공하면서 비밀을 캐내기 위해서 제가 와 있다는 것을 알면 싫어할까봐 좀 조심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농장의 시설과 또 천수 음료를 먹이니까 그 냄새 문제라든지 축사에 대한 냄새 문제라든지 기타 변화된 내용이 좀 있으시면 알려주십사 하려고.
육질 개선과 냄새 저감에 있어서 가장 빠른 방법은 시설적인 변화가 사실 필요한데, 사료, 즉 돼지가 먹는 그 음식물이라든가 음수를 통해서 가능한데, 사료와 어떤 음수의 첨가제, 이 두 가지가 가장 효과적이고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 돼지 몸에 차지하고 있는 수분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음수는 돼지의 어떤 건강이라든지 육질 개선이라든지 아니면 그 장 기관 기능을 통해서 나오는 배설물의 냄새, 그거를 개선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만났던 제품 중에서는 백광의 천수라는 제품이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빠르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음흠. 음. 음. 아, 국가에서는 지원 정책으로 좀 융자를 내서 먼저 선 제도를 활성화시키고 다음에 조치를 취하는 방법이 좋을 텐데, 정부에 건의하고 싶은 사항이 있으면 농촌인으로서 강력하게 한 말씀 하시죠. 원하는 바를.
실질적으로 융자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좀 다른 시중 금리보다 좀 낮게 해주는 건 사실입니다. 그 상환 기한이 이제 시작들한테는 뭐 예를 들어 2년 거치 3년 상환이라고 하면 5년밖에는 시간이 없는데, 국가 식량 안보를 위해서 저희가 이런 사람들을 육성하는 정책이 뒷받침되려면 융자라든지 융자금에 대한 상환 기한을 우리 주택 모기지론 같이 뭐 30년, 40년 좀 길게 좀 내다 보셔야 저희가 또 부담 없이, 상환에 대한 부담 없이 저희가 양돈업에 좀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젊은 지식이 충분하신 농축산 기업형 마케팅 전략처럼 국가와 젊은이들의 양성과 국가산업 미래 식품에 대한 내용까지 광범위하게 말씀 주시는 거 보니까 축산업의 원두주자로서의 역할, 지역의 최고의 젊은 인재를 제가 뵙고 있는 것 같아서 신이 납니다. 국가에서 어떤 정책적으로 지원이 안 된다 하더라도 그 용기는 잃지 않으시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는 지금 하시는데 돈육의 가치를 알 수 있게끔 하는 방향 제도를 저에게도 지금 말씀을 주셨어요. 천수 음수에 대해서 하다 보니 육질도 좋아졌고 또 더 나아가서는 비전도 제시하는 그런 입장까지도 말씀을 주시는 걸로 사료되는데 이 부분에 한 번 더 여쭤볼게요. 그렇게 해서 환경 정리는 된다고 하더라도 판매 전략이나 혹시 농촌에서 그런 것까지는 계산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5년 전만 해도 제가 무항생제 그 인증을 했고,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농식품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깨끗한 농장에 선정이 됐고, 그런 무항생제 HACCP, 뭐 깨끗한 농장, 뭐 지금은 저탄소 인증을 좀 준비하고 있는데, 이러면서 제가 현실적으로 좀 아쉬웠던 부분은 저희 농가들은 그 정책의 시책, 정부의 시책에 따라서 많이 움직이고 굉장히 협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 뭐 예를 들어서 인증제도를 통한 돼지고기를 판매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그런 걸 바라는 건 아니지만, 저희도 경제 동물을 키우는 입장에서는 금전적인 보상이 좀 있어야 하는데, HACCP 무항생제 돼지고기를 생산을 해서 판매할 수 있는 판로처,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앞으로 저탄소, 유기농 여러 가지 인증제도는 많이 아마 나올 겁니다. 근데 그거에 따른 실질적인 농가 소득 보장이 되지 않는 이상 이런 제도들은 농가들한테 인기가 없고 점점점 반응이 없는 그런 정책이 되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실질적인 농민의 입장과 축산인의 마음을 그 틈새를 제가 느끼는 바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메꾸기 위해서는 인증과 판매를 전략으로 삼았던 백상의 회장님께서 그렇게 원칙론을 가지며 연합해서 단결하려고 하는 그 힘을 주시더라고요. 이 농민들의 기술적 단합, 판매 전략적 단합, 청결적 단합 이런 것을 님이 그런 틀을 가지고 있다는 게 너무 멋지세요. 다시 한번 그 멋짐을 응원하고 끝으로 하실 말씀이 또 계신가 여쭤보겠습니다. 국가적으로 축산업을 발전시키는 대안에 대해서 한 말씀 주시죠.
수입산과 한돈의 경쟁에 있어서 저는 양돈업을 하는 젊은 한돈인으로서 자신이 있습니다. 스페인의 이베리코를 저희가 도토리 먹인 돼지고기라고 해서 오히려 수입을 하는데, 저희는 음수를 통해서 육질 개선이라든가 냄새를 좀 저감을 해서 국민들과 좀 친한 돼지 농장에 대한 인식과 실질적으로 음수를 먹여서 육질이 개선된 그런 차별성 있는 돼지고기 맛을 통해서 오히려 스페인에게 역수출하는 그런 2세 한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꿈도 크시고 하시고자 하는 그 희망적인 내용도 굉장히 크셨는데 아까 육질에 대해서 수분도 좋고 다 좋다고 그러는데 맛도 어떻게 길러졌는지 한 번 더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천수라는 제품을 한 6개월 동안 먹여봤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농장의 암모니아 수치라든지 황화수소의 수치라든지 실질적으로 저감이 됐고, 체감하는 냄새도 저희가 농장을 운영을 하면서 가장 쾌적한 환경에서 돼지를 좀 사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음수를 먹이다 보니까 효과도 있고 등급 출현율도 잘 나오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제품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한돈에 대해서 청년 한돈인으로서 세계 제1위가 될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예, 감사드리는 말씀으로 농촌의 당면 과제는 농민께서는 봉급도 없고 소득도 없고 휴가도 없고 이것이 농촌의 현실이지 않습니까? 농촌엔 휴일도 없고 학교도 없고 어린이도 없고 위장원도 없고 애 낳는 산부인과도 없고 유치원도 없고 이발소도 없고 이런 상태에서 젊은이 용기 있는 지역 발전과 한국의 대한민국의 소멸돼가는 농촌을 지키겠다고 발버둥 치시는 젊은 인재 이 선생님께 무엇라 말씀드릴 수 없을 만큼 감사하고 고맙다. 고향을 지키고 있는 분들의 어려운 어른분들은 농업 기술인뿐만 아니라 말씀이 왠지 서글퍼지는데 이제 시골에 남은 것은 장례식장뿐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저는 서글펐습니다. 이런 현실을 타파하기 위해서 미래지향적인 정책과 농축산인들의 자고노력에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도시화된 정책 사회 문화에 집중을 지방 정책적으로 이끌어내는 것도 중요한 일이기에 인터뷰의 내용 중에 지방과 농촌의 인프라 구축과 비전을 찾는 내용으로 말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농축산산업 번성에 물론 늘 건강하시고 웰빙산업에 앞장서 주신 높은 뜻을 제가 평가드리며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어려운 농촌 환경에서 이렇게 좋은 소식을 축산농업을 한 차원 높인 수준으로 발전시켜 나가시는 축산농업인의 대표께서 노고에 감사드리며 무더운 여름 열심히 해주시는데 그 모습에 또 한번 고개 숙여 인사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